네, 출애굽기 22장입니다. 네, 22장에서는 이제 재물에 대한 이제 책임에 대한 것을 주님 말씀하고 계신데, 십계명을 주시고 그 십계명에 이제 대한 이제 자세한 풀이들을 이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이야 뭐 재산이 여러 가지지만은 옛날에는 재산이 거진 짐승이잖아요. 짐승. 가장 큰 재산이 땅이고 짐승인데 또 뭐 의복이나, 근데 뭐 땅은 누가 훔쳐갈 수가 없으니까 <laughs> 땅을 뭐 누가 어떻게 훔쳐가겠어요? 땅을 훔쳐갈 수가 없는 거라. 근데 이제 짐승이나 뭐 옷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1절에 보면은 이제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죽이거나 팔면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하나님 말씀이 문자적으로 보면은 물론 자기가 행한 대로 다 갚는 거고 또 심은 대로 거두는 건데, 우리가 항상 보면 이렇게 도둑질을 하는 이유가 보면은 이 도둑질의 원조가 누굽니까? 사단이잖아요. 사단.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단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이게 우리가 범죄한 그 다 근원, 그 죄를 짓는 근본은 다 그 잘못된 이런 모든 결과가 보면 다 원인이 죄거든요. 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이제 현상을 보시기보다 그 근본, 본질을 보시는 거예요. 본질. 도둑질도 하는 이유가 왜 하게 되냐면은 다 탐심에 의해서 하게 되는 거지요. 근데 그 탐심과 이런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사단으로부터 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런 거를 그냥 내버려 두시면은 우리가 죄에 잡혀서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멸망을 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라 우리를 죄에 잡혀서 그냥 놔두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징계를 통해서 그 죄를, 사람을 징계할 때는 사람이 징계를 받는 것 같지만은 그에 단련되면 의의 평강 열매를 맺는다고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그 사람을 그 죄에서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이시지요. 그래서 원수는 늘 탐심을 줘서 도둑질하고 결국엔 죽이게 만드는 게 원수가 하는 일인데, 사단에 잡혀서 잡힌 사람을 그냥 놔두면 멸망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율법이라는 그 법을 통해서 죄라는 걸 깨닫게 하시고 그 죄에서 해방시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율법이 굉장히 뭐 구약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다. 율법이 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율법을 자세히 보면 이 율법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게 그 법을 통해서 뭘 통제하고 법을 통해서 사람을 뭐 때리고 징계하고 죽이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그 법을 통해서 살리려고 하는 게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한테 주는 모든 것들은 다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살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징계가 당시에는 힘들고 슬퍼도 그 징계를 통해서 단련이 된 사람들은 그 죄를 다스릴 수가 있고 그 죄를 능히 이길 수 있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5마리로 갚고 4마리로 갚으라고 하는데 우리 주님은 도둑질 사단에 의해서 우리가 다 잡혀서 우리가 다 사단에 의해서 사단이 우리를 도둑질해서 다 사단한테 잡힌 우리 인생인데 이 숫자 5는 은혜를 뜻하는 거거든요. 주님의 풍성하신 그 은혜로 다 그리스도께서 대속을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단에게 전에는 다 사단에게 우리가 잡혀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주님의 풍성한 은혜로 우리가 금방 찬송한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주님을 배반하고 사단의 편에 설 때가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아니라 사단이 볼 때 좋은 행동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우리가. 그래도 주님은 그 풍성하신 한결같은 그 사랑과 은혜로 늘 갚아주시는 거예요. 갚아주셔. 자신이 흘리신 그 대속의 피로 우리의 죄를 갚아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갚아주시고 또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또 청산해 주시고 갚고 갚을지니라. 그리스도께서 갚고 갚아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도둑이 든 걸 보고 쳐서 죽게 하면 그를 위해 피를 흘릴 필요가 없다. 근데 도둑 위에 해가 돋으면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된다. 해는 그리스도의 은혜인데 그래도 하나님은 그 도둑의 해를 돋게 하셔서 피를 그리스도께서 대속해서 흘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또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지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1절에 보면 도둑질해서 죽이거나 팔았다는 것은 이제 문자적으로 보면은 죄를 은폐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훔친 거를 은폐하기 위해서 죽이거나 판 겁니다. 그럼 그거는 더 큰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죠. 근데 4절에 보면은 도둑질한 것이 살아서 손에 있으면 2배로 갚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 은폐는 하지 않고 그래도 돌려주려고 하는 그런 조금이나 마음이 있는 건지도 모르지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사람은 항상 보면은 결과에 따라서 그 사람을 판단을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 하나님은 이제 아셔서 이렇게 다 법을 거기에 맞춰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5절 보면은 자기 짐승을 가져다 놓고 다른 사람의 밭에서 먹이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다른 밭에 밭이나 포도원을 가꾸기 위해서 그 농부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합니까? 그런데 그 자기는 그 수고도 없이 남의 수고를 그냥 대가 없이 먹으려고 한다면은 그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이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수고대로 자신이 얼마만큼 수고했냐에 따라서 자신이 거두는 거고, 하나님의 그 본인이 얼마만큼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또 얼마만큼 수고를 했냐에 따라서 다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본인이 수고도 안 하면서 남의 수고를 가져다가 자기 것처럼 배불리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합당치가 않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옮겨 붙어, 불이 났는데 가시나무에 옮겨 붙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 여자 남자 그 히브리어 원어가 보면은 뭐 이시 뭐더라 이시 뭐인데 거기 불자가 들어가 <laughs> 히브리어로. 우리가 혈기를 불로 이렇게 비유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혈기가 나는데 그 혈기가 어디에 붙냐면 가시나무에 옮겨 붙는다는 거예요. 가시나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곡이 되면은 혈기가 나도 상대방한테 안 옮겨 붙는데 내가 아직 알곡이 못 돼 있고 아직 가시나무에 심령이 돼 있으면 그냥 불이 호로록 잘 갖다 붙는 거죠. 그래서 사막에 가시나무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사막에서는 늘 불이 나는 거야. 가시나무에. 그래서 원래 모세가 가시나무에 불을 많이 봤어요. 모세가. 그래서 가시나무에 불이 붙으면 얼마나 금방 탑니까? 메말르니까. 근데 화로로 타가지고 없어져야 되는데 불이 타서 안 없어지는 거예요. 가시나무가. 그래서 신기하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본 거죠. 그래서 그 불이 붙어가지고 곡식이나 낯가리에 서 있는 곡식을 밭을 태우면 불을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원인 제공한 사람이 갚아야 되는 거죠. 그 7절에 보면은 뭐 물건을 지켰는데 도둑을 맞으면 또 두 배를 지불해라. 9절에도 보면은 온갖 종류의 범법에 관하여서는 소나 닭이나 양이나 의복에 관한 것, 다른 이가 모든 것들은 재판관들 앞에서 재판관들이 유죄 판결을 내린 자가 자기 이웃에게 두 배를 갚아라.
하나님이 왜 두 배를 갚으라고 했냐. 자기가 잃어버린 것만 주면 되지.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게 보면서 사람이 잃어버린 것도 잃어버린 거지만은 그걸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습니까? 솔직히 우리가 집에서 뭐 하나만 없어져 봐요. 집에서 뭐 작은 거 하나만 없어져도 그거 찾느라고 마음 써야지, 신경 써야지, 수고가 많이 마음에 상하지. 하나님은 참 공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 생각 같으면은 아니 그냥 물건 하나 훔쳐갔으면 그 훔쳐간 것만 도로 돌려줘도 되지 왜 두 배로 갚으라고 그래 하나님은. 하나님은 물건도 중요하지만 사람을 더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사람을. 그 사람의 그 수고, 고통, 그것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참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께 우리가 심으면 우리 하나님은 30배, 60배, 100배로 갚아주시잖아요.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입니까? 하나 심었는데 최소한 30배, 100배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작은 걸 드려도 우리 하나님은 그거를 그 드리는 그것보다 그 드리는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은 받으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보시고 100배로 갚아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법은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다 이 법이 우리 사람의 그 하나님 마음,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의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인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그런 약속이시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구약 신약이 언약이잖아요. 언약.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하는 다 언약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다 주님의 그 언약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항상 은혜를 갚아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다 배상할 것이라 계속해서 12절에도 그가 그것을 도둑맞았으면 주인에게 배상하라. 13절에도 찢긴 것을 배상하라. 14절에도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15절에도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면 세를 주고 빌린 것이면 세를 받게 받느니라. 하나님은 다 배상해 주신다는 배상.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다 우리에게 배상해 주시는 분이에요. 배상. 우리가 아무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것도 머리털도 상치 않도록 다 배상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다 그러니까 갚아주시는 주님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복의 근원이시니까 늘 우리가 손해보지 않도록 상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배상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의 손해를 배상해 주지 않는다면 그 상처가 아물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기쁨으로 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도 보면은 예수 믿기 전에 많은 상처들이 있잖아요. 예수 믿으면서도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고. 근데 우리 하나님이 그거에 대한 배상과 그거에 대한 회복을 안 해주시면은 어떻게 우리가 기쁨으로 살겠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사람에게만 배상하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고 본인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의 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큰 배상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아들과 함께 너희에게 뭘 안 주겠냐. 우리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조금 더 상하지 않도록 보존되도록 다 우리 하나님은 보상해 주시고 배상해 주시는 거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마지막에 계시록 22장 마지막에 보면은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 그래요. 보상. 다 보상해 주는 거예요. 보상. 그날에 하나님이 다 우리의 모든 수고를 다 보상해 주는 거죠. 저번에 보니까 우리 권사님이 산 높은 데다 집을 사셨더라고. 너무 경치가 좋은 거야. 너무 산 꼭대기. 그거 너무 경치가 좋더라고요. 거기다 우리 권사님이 집을 사셨는데 집이 좀 허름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있는 집을 팔아서 새로 지으면 돼. <laughs> 갖고 내 권사님한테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근데 한참 됐죠. 그거 내가 이제 그걸 이제 본 지는 좀 한참 됐는데 하나님이 천국에 좋은 집을 지금 있는 걸로 하나님 앞에 우리 권사님이 하는 그런 게 다 천국에 권사님이 좋은 집을 짓기 위해서 <laughs> 다 하나님 앞에 수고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참, 그러니까 공짜가 없어, 공짜가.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냉수 한 대접도 대접하면 다 우리 하나님이 상으로 주신다고. 공짜가 없다니까 주님 앞에는. 그러니까 뭐 사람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우리는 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는 걸 믿고 감사함으로 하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람은 갚아줄 수가 없어. 사람은 솔직히 우리가 사람한테 뭘 받습니까? 솔직히 상처만 받지. <laughs> 상처만 받지. <laughs> 상처만 받지. 응? 사람한테는 아무 소망도 없어 솔직히. 응? 오직 그냥 우리한테 배상해 주시고 우리의 찢긴 거, 도둑 맞은 거, 우리의 상처 이런 것들을 다 배상해 주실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다 보면은 이게 육신의 법인 것 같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를 지금 우리한테 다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다 너희들 상한 거, 도둑 맞은 거 다 내가 갚아준다. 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16절부터는 이제 윤리와 의식에 대한 법인데, 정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함께 누우면 반드시 지참금을 주고 그녀를 자기 아내로 삼을 것이라. 처녀를 자기 아내로 삼으려면 반드시 지참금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로 우리를 값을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귀중한 존재로 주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도 그 아버지가 그 주기를 거부하면 처녀들의 지참금에 따라 돈을 지불할지니라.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그 값이 귀하지요. 귀해서 반드시 지참금을 줘야 된다. 그 값을 치러야 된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건데 18절에 마녀를 살려두지 말라. 근데 이제 이 마녀는 신접한 자, 그런 사람을 이제 마녀라고 하는데, 그 사울이 하나님이 버렸을 때 신접한 여인한테 가서 묻잖아요. 근데 여기 살려두지 말지니라 그랬는데, 원래 살려두지 말라는 히브리 원어는 이제 그 배후에 숨쉬는 이제 영을 죽이라는 그런 의미인데, 우리가 보면 그 배후에 마녀로서 살아가게끔 만드는 그 영이 뭡니까? 사단이잖아요, 사단. 그러니까 살려두지 말라는 것은 그 배후의 사단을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들 보면은 다 그 배후에 귀신이 다 역사를 해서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약에는 뭐 그를 죽였을지 몰라도 신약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그 원수를 내쫓음으로 인해서 원수를 그 권세를 파함으로 인해서 죽이는 게 아니라 이제 살리는 그 역사를 이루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 우리 죽을 인생들을 살려주시는 거죠. 19절에 보면 짐승과 함께 눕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왜 짐승과 함께 누우면 죽이라고 하냐면, 짐승과 함께 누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짐승이 되는 거예요. 짐승이. 우리가 뭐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닮아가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을 하고 주님과 함께 누워야지, 짐승과 함께 누우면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짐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엄히 이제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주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물을 드리는 자는 진멸할지니라. 근데 여기 진멸이란 히브리어 원어가 하람이라는 뜻인데, 죽여 하나님께 드림이 되게 하라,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죽여서 하나님께 오히려 죽이는 것이 하나님께 제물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죽이는 것이, 그 사람을 죽이는 게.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서 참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죄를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셔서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거죠. 그다음에 21절에 보면 나그네를 괴롭게 하거나 학대하지 말라. 우리가 다 너나 내나 다 나그네 인생 아닙니까? 그리고 22절에 보면 과부나 아버지 없는 아이를 괴롭히지 말지니라. 과부나 아버지는 보호자가 없잖아요. 가장 약하고 힘없는 존재거든요. 가장, 가장 가난하고 약하고 힘없는 존재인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사랑하고 돌보라고 그랬지 괴롭히라고 안 하셨거든. 은혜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시야. 그래서 27절에 보면은 나는 은혜로운 자니라. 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은혜로운 자. 그리고 27 보면 이웃의 옷을 담보로 잡거든 해가 질 때까지 그에게 그것을 넘겨줄지니라. 원래 이제 이웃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옷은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왜 이렇게 긴 도포 같은 걸 이렇게 둘둘 말고 다니잖아요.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이제 그런 기후인데 밤에는 그 둘둘 말면서 이렇게 싸고 다니는 그 옷을 이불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이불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옷을 신분을 이제 의미하는데 우리가 그 사람의 옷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멸시하는 행위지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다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었는데 옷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을 멸시하는 거고, 그 밤에 그 살을 덮는 의복이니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은혜로운 자니라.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우리 이웃들을 비록 가난하고 또 가난해도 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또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법이나 신약의 법이나 예수님께서도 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29절에 보면 내 익은 과일과 즙에 처음 것 드리기를 더디하지 말며 맏아들을 내게 줄지니라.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더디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좋은 걸 하나님께 드리는 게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사모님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교회 교인 중에 과일 장사하는 집사가 있는데 그 좀 좋은 걸 가져오는 게 아니고 팔다 팔다 다 못 팔면 <laughs> 찌꺼기를 맨날 갖고 온대.
그래도 뭐 성도니까 그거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냥 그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받아 먹기는 하지만 별로 마음이 기쁘지가 않은 거지. <laughs> 그래서 복을 못 받는다고 우리 목사님이 이제 가면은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같은 목사하고 이제 같은 적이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그런 얘기 못해도 이제 같은 이제 목사끼리는 같은 얘기를 주고받지 않습니까? 서로 성도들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죠. 복 받을 사람은 항상 가장 좋은 거를 하나님 집에 가져오고 좋은 걸 대접하고 좋은 걸 나누는데, 복 받지 못한 사람은 아까워가지고 그냥 <laughs> 찌끄러기 안 팔리는 거 <laughs> 그런 걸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항상 대접하고 베풀 때는 우리가 좋은 거를 또 대접하고 하나님께 또 드리고 그런 심령이 주님이 복을 주시지요. 하나님이 다 그 마음의 중심대로 어떤 마음으로 드렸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30절에 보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은 그것을 그것의 어미와 함께 있게 하고 여덟째 날에 그것을 내게 줄지니라. 이 8은 할례를 받는 숫자입니다. 부활의 수, 부활의 수. 그래서 하나님께 예물로, 하나님께 기쁨의 예물로 드리라. 그리고 31절에 보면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너희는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의 고기를 먹지 말고 개들에게 그것을 던질지니라. 그러니까 거룩한 사람, 거룩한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거룩한 것을 추구하고 또 더러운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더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될수록 거룩한 자는 하나님이 더 거룩하게 하고 더러움을 추구하는 사람은 더 더럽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시대에 또 거룩한 것과 더러운 것이 뭔지를 잘 분별을 해서 여러분들이 거룩한 것을 추구해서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